몽골 살기 두 달 차. 몽골 친구의 장인어른 댁에 가는 길이다. 몽골의 총 인구는 삼백만 명이 조금 넘는데 그중 절반이 울란바타르 수도에 모여 살고 있고, 우리가 몽골 하면 일반적으로 떠올리는 유목민들의 수는 이제 삼십만 명이 채 되지 않는다. 친구의 장인어른 가족은 그 삼십만 명 중에 하나다.
우유, 우유. 우차에다가 우유만 먹어. 우유차 마셔.
응.
맛있어.
개개.
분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유분.
아이스크림이라고?
아니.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그 우유에 그런 기름기 있는 범, 것만 채취한 거야.
수분이랑
채취라고 해야 되나?
이 우유차는 맨날 마셔?
이렇게 먹는 거야. 어, 우유차는 맨날 먹어. 왜 우유차를 먹느냐면 이제 미네랄도 있고 뭐 열량도 있어야 되고 이렇게 추운데 그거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고열량의 식품이 필요해서 차를 마셔도 고열량으로 마시는 거야. 우유를 넣어가지고.
음.
이렇게.
근데 티비도 있고 심심하진 않으시겠는데? <laughs> 유목민들 겨울에 뭐하고 노나 했는데 티비 보고 놀겠네.
아, 좀 되겠지. 인터넷도 되는데 뭐.
네.
인터넷 돼 여기?
오, 포지 잘 터져.
그 기, 기계로. 응.
<laughs> 와이파이 되는 거 아니야?
그 전등도 다 있고 세면대도 있고.
가축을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거지.
응.
편의시설은 아까 뭐라 해야 되지? 살아, 살면서 필요한 건 다 있지. 전기 뭐 이것저것 다 있지. 가전제품.
그러니까 막 유목민들은 전기도 없고 이런 건 다 편견이구만.
아예 아예 아무것도 전기 없- 없이 사는 유목은 없어 이제.
음.
없지.
그러니까 이게 집의 형태만 다를 뿐이지 일반 현대인이랑 똑같다.
그럼. 이백 퍼센트가 그치?
게르 안은 춥기는커녕 한증막에 들어온 것처럼 더운 수준이다.
바로
어우, 엄청 덥네 이거 하나가.
이것도 어느 정도 엄청 과학적이다. 여기서 밥도 해 먹고 난방 효과도 내고 재료도 뽑아가고.
이게 이거 지금 소똥 태우고 있는 거야?
그치?
어, 진짜?
어,
소똥이 연료.
말, 말린 소, 소똥인가?
연료값은 안 들겠네.
음.
이렇게 한번 피우면 얼마나 가 보통?
나무보다는 빨리 타는 것 같아. 근데 뭐 그 시간을 내가 정확히 모르겠다. 야, 말하면 약간 과장이 될 수 있어서.
넌 유목민 아니잖아.
<laughs>
게르에서는 화로의 연료로 소똥을 사용하는데 지속시간이 짧아 아직도 많은 유목민들이 석탄 원석을 연료로 사용한다.
때문에 석탄에서 나오는 연기로 대기오염이 매우 심각한 수준이고, 이 때문에 매년 수백 명의 아이들이 호흡기 질환으로 목숨을 잃는다.
Нэг тэгж хол явж нөгөө газар авах нэр тэнд. Аав нь гоё охиныхоо зургийг авч би яаж би.
이게 이게
Аварга. Өөр хүнд гага.
어제 태어났다고?
어제 태어났을 때 지금 탯줄이 듬뿍 묻어있잖아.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옷 입었네, 추워서.
Тэр нар нэлээд хэд хэд онцсон доо.
얘네가 다 나중에 캐시미어 되는 거 아니야?
양, 염소는
이게
뭐야?
이거는 이제 다 얇은 거.
아, 우와.
어, 어, 아, 아우르가, 나 아우르가.
기그나시를 아우라를. 불도저. 지금 장인 줄 아는 거야 지금. 무. 지금 지금.
이게
Тэгнэхэд байлгүй. Ууц байгаа арай өөр тий.
말고기 만두?
Ээ идчих таахгүй.
알았어,
형도 이거 벌써
Нинхэн аа дахиад
дахиад нэмэн хэсэг юм. 하나 반으로 잘라줄까?
말 막창 안에 안심이랑 뭐-
нингэлж болно.
한 마리 먹어봤어.
안심이랑 뭐라고?
응.
안심이랑 뭐라고?
안심하고 이제 비계 비계지. 아, 안쪽에 있는 비계.
비계.
고비라고 하지?
한 번에.
Ямар юм бэ? Хурц юм бэ?
어, 예, 예. 이거 고기 고기 말리는 거.
오씨, 이거 뭐야? 양이야?
이거는 양 한 마리.
한 마리?
응, 응.
야, 한 마리야?
내장 뺀 거.
이게 양?
이게 양, 양 한 마리, 염소 한 마리. 이제 겨울이 겨울이 춥고 뭐 하니까 가축들이 살이 빠지잖아.
응.
그러니까 살이 이제 올라와 있을 때 가을에 다 잡아놔.
이미 잡아놨던 거야, 저것도?
어, 잡아놨던 얼려놨다가 이제 필요할 때 먹는 거지.
세면대, 냉장고, 전기, 그리고 티비까지 일반적인 가정에 있는 것들을 모두 갖추고 있는 모습에 놀랐고, 내 스스로를 형편없는 사람이라 생각했던 내 자신의 경솔함에 또 한 번 놀랐다. 우리는 모두 알게 모르게 우리만의 기준을 가지고 있다.
나 게레에서 사진 하나 찍어줘.
그 기준이 다르면 부족하다거나 또는 불편할 것이라고 지레짐작한다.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뿐 이라는 말은 아마 죽을 때까지 되새기고 되새겨도 완전히 깨우칠 수는 없을 것 같다.